어. 발?
예.
나도 안 와볼래.
얘가 아빠. 제주 고등어 맛있지? 고추 양념이 안 들어간 게 없어. 국산 거 어딨지? 얘도 고추 양념인데? 이런 거 고추 양념이 안 들어가나? 아니네. 고추 양념이 없네. 고추 양념이 저거래. 싸구려 고추장이래.
이거 몇 가지라?
이건 뭐야? 얘도 고추 양념.
이거?
가자 이제.
이거.
뭐 볼 거 없잖아 이제.
맛있어. 얘가 진짜
제일 맛있어?
이거 사지 마.
뭔가 먹어본 적 없어.
평상시에 있는 거 그냥 먹고 말아.
왜 조절이 안 돼?
여기 왜 삐그덕삐그덕 소리 나는 저 노트북 때문에 그러나?
사이 껴놓은 거.
양양 연어 축제? 24일부터야? 왼쪽에 있네.
저 위에 가서 좀 주차할 거지.
근데 크기를 가늠할 수가 없어. 이렇게 하니까.
판매용 아니래. 이것도 회를 떠서
가자. 미쳤다. 좋아하는 가오리. 우와.
피 났는데?
잡았으니까 큰일 나지.
뭐야, 얘?
안 보고 있어, 엉망이.
그치,
응. 나 이거? 지금 가야 돼?
아, 여기서 왔으니까.
왜 그래?
아니? 뭐 엄청 들어가 있어.
일본 거랑 다르네. 그 약간 빵 과자 같은 거 그런 거 파는 건가 봐. 구름 너무 멋있어. 왜?
가리고 있는데
귀여워. 귀엽다.
내가 몸으로 가려주고 이제 몸으로 이렇게 그늘을. 네?
그게 무슨 차이예요? 가격이?
네?
가격이 무슨 차이예요?
가격 차이가
궁금해서
아, 얘는 지금 막 이렇게 섞였잖아, 이렇게 털 색깔이.
아, 털 색깔이? 아, 그게 또 그게 있구나.
얘가 많이 섞였잖아, 털이. 얘는 그냥 봐줄만 하잖아. 요만큼밖에 안 섞였으면 봐줄만 한데. 그래서 얘 15만 원짜리인데 그냥 10만 원 드리는 거야, 어차피.
귀여워.
그냥 안으시면 돼요.
데리고 가는 거야? 어머, 바로 데리고 가.
입질시키셔야 된다고요?
그런 게 또
한진데?
얘가 비싸겠지.
귀여워. 갈색?
얘랑 얘가 비싸겠지, 아저씨 말대로.
그럼 얘 개처럼 되는 거야?
어, 가리.
가을이처럼?
일어났다, 일어났다.
응? 귀여워.
너무 애기다.
너무 많어. 집까지 가져갈 수가 없잖아.
이거는 돌인가 보다.
아우, 뜨거워.
있지 지금 주고 하고 같이 조치 가시죠. 우리가 집에 갈 때 들려서 가고 올게요. 그랬더니
보더콜리? 이거 우리 그러면 100만 유튜버 되는 거 아니야? 보더콜리 키우고? 회사에 데리고 다녀야 되나?
아, 저러는 거? 13,000원.
되게
아, 나는 개판 것 같아.
<laughs> 자기야, 개파래. 멍멍이 너무 귀엽다고 자기 개판 거 같대.
내가 왜 개냥이를
들고 있어. 들고 있어.
눈이 작은 거 아니야?
아, 여기 하나로 마트야?
아니 지금 가면 화가 높잖아. 나중에 와서.
나 아까 좀 당황스러워.
왜?
뭐 가족들이랑 상의도 안 하고 바로 데려오는
왜?
아, 원래 데리러 가려고 온 거 아닐까? 응, 나오는 거 알고? 여기 양양 사람일 수도 있지.
뭐가?
아니, 그리고 가족들이랑 상의도 안 하고 그렇게 바로 데리고 갈 줄 몰라.
구경만 하네.
부러워서 그런가 봐.
원래 부러우면 미운 거야.
갖고 다니던데, 언니? 봤어?
뭐 하나 사가 아니면 그냥 있는 거 먹고 말아.
몇 속이 있어? 집 저기?
이거는
그래?
김밥 되잖아. 사딘 비 알아? 비자루? 그거 같이 생겼다고 사딘.
이 집이 여전하네. 그냥 걷기가 어렵네. 오, 많이 올랐네. 가격도 다르네.
와, 하늘 봐. 아, 어떡해.
보더콜리입니다. 순종 보더콜리. 싸게 분양합니다.
벌써 커졌네?
걔?
귀여워.
개 중에서 지능이 제일 높은 개예요.
걔 색깔이 아니잖아.
색깔이 얘가 왜요? 저 완전 초코인데.
아, 초코예요?
저기,
얘는 그레이.
지금 햇빛이 이래서. 아, 그레이구나.
얘는 눈동자가 블루 몰에 완전히 눈동자가 푸른색.
아.
눈이 엄청 예뻐요.
한번 들어서 보세요. 들어서 보세요. 그냥
겉에가 조금
절대 안 물어요.
들어서 봐서.
들어서 보세요.
절대 안 물어. 안 한 거 안 해.
눈동자가 진짜 이뻐요, 걔는.
눈 봐봐요. 눈.
봐봐.
눈이 완전 보석이요.
귀여워. 언니 만져봐. 눈 예쁘다.
야, 빨리 이쁜 표정 져. 그래야
이쁜 표정 지으래.
없니 너는.
눈이 너무 이쁘다.
발 만져봐, 발.
어. 발?
귀여워.
모카랑 다르네. 긴장했어. 너무 귀엽다.
아, 이게 겉에 이게 그레이가 되는 거구나.
쟤인가 봐.
엄청 크겠지?
어.
응, 논다.
저희 데려가세요.
서열 싸움 하는
10만 원, 15만 원입니다.
한 마리 어디 갔어요?
당연히 분양해서 갔죠.
벌써요?
그럼요.
그냥에서 갔대.
아니 오늘 8마리 갖고 온 건데 요거 남은 거예요.
한 사람이 두 마리 사갔어요. 한 사람이
18마리?
8마리.
한 마리 사갔는데 집에 갔더니 아줌마가 한 마리 가지고 뭐 하냐고 한 마리 더 사와서 금방 사가지고 저리 갔어.
네. 응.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뻐라.
너무 귀여워.
진짜 이뻐. 눈이 예뻐, 눈이.
엄마 만져봐.
아,
아니 나는 개인적으로 얘가 제일 이쁜데 왜 안 나가나 몰라.
얘, 어디 보자. 아가.
놀자고.
블루몰 그레이.
요 놈이 가운데 놈이 제일 요 놈이 좋은 놈.
그레이 가운데 놈이 왜 아직까지 안 나가나 몰라 얘가.
그러니까.
엄마 만져줘.
얘가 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입이?
됐어.
귀여워.
아니야.
그렇게 많이 안 나와요. 여기 부모견 여기 있으니까 보세요.
많이 안, 그게 아닌가 보다.
앉아있는 애가
아, 걔는 저거죠. 걔는 이렇게.
아.
제일
아, 이뻐.
여보세요.
너무 이뻐.
네.
언니 만져봐.
유나 만져봐.
그 나중에요.
아까 자꾸 사심 채워.
제가 들어가서 해드릴게.
그레이몰.
애기 귀여워.
여봐, 얘도 눈이 예쁘네. 아우.
눈 예쁘네, 얘도.
<laughs> 난 쳐다봐.
안 쳐다본다.
안 쳐다봐.
얘가 좀 조용하대. 스타일이. 발 만져봐.
귀여워.
얘가 엄마개.
발.
애기.
얘가 엄마개.
엄마게 봐봐, 얼마나 큰가.
아, 얘구나.
아저씨가 보여준대.
얘가 아빠개.
엄마게 봐.
나도 안아볼래.
얘가 아빠개.
사람을 전혀 안 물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이 나오는 거예요.
사람한테는 해코지는 안 줘. 양머리 하는 개거든요.
멍청해 보이네.
양머리 하는 개라.
자는 건가?
멍 때리고 있나 봐.
갑자기?
아, 논다.
어우, 야, 야, 안녕.
응?
어우, 눈 봐. 어우, 너무 이쁘다.
귀엽다.
가자.
그거 살 거야?
아줌마 보리?
나는 이렇게 될 줄 알았어.
보리? 어떤 거? 이걸로?
안 키우지?
응?
안 키울 줄 알아. 나도 알고.
근데 너무 귀엽다, 그치? 까만색. 옹골이 우리 사 먹던 브랜드던데.
얘
이거?
어, 옹골. 그거 살 거야?
아니,
나도 촬영 중이다. 오, 멋있어.
치킨이네, 얘야. 너 봐야 돼, 우리.
왜?
사신 제일. 관. 아, 사발이 별로야. 빠다.
아니, 뭐, 사브레 먹고 싶어. 빠다 먹고 싶어? 사브레 먹고 싶어?
빠다, 빠다.
그건 왜 사브레 사라 그래?
그냥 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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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촌 사브레 좋아한대.
자, 종아야, 이거는 2,000원. 잠깐 뭐. 이 정도 3,000원이면 벌주고 돈 것 같아.
알아? 굴소스도 있어?
놀던 애 있잖아, 혼자.
이거 뭐야?
생으로?
치료로
칼로.
이걸 붙여놨네. 이게 맞네. 이걸 먹어야 돼. 가자.
여기는 극장입니다. 저기 카페로 바뀌었나 보다, 저기. 여기서 여기 찍어봐야겠다.
일시 6만 원이.
아, 하고 있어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그래?
잠깐 시장 보고 있으면은
네. 네네.
얘야?
옆에.
네, 아, 그래.
다 지은이
아, 너무 귀엽다, 얘도. 이쁘게 생겼어. 안녕. 보여줘. 뭐뭐 샀나요, 그거?
전화 왔네. 가지러 오라고 전화 왔나 보다.
네, 먹어도 되는데 근데 무리로 넣어서 드시는 게 나으실 거고 두 개 그 고등어예요. 카드만 나가세요. 카드로 제가 할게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 이런 것도 있네?
빨간 거 두 개, 이거 하나인가?
이거 두 개 하자. 아, 그래?
섞어도 돼?
하나?
얼마인데?
2,800원. 나 빨간 거 맛있더라고.
엄마, 손이 아파.
어떤 거?
여기 내려놔봐.
아니, 과자 다른 것도
안녕하세요.
우리 또 설마 거기 지나가진 않겠지?
응? 글로 가봐, 잠깐만.
안 하는데 정부적인 주말이지만 출근하고 신지 많이 짜증났어요. 이보영님, 월요일 출근하는 아침입니다. 1.5배 공인중개사 지원했습니다. 요즘 아무래도 돈 생각 때가 많네요. 추석 한편 집에 안 가면 잔소리 안 듣고 집에서 05님이 보내셨어요. 돈 벌고 잔소리
응? 금색 양카가 직원.
네가 속상해.
연어가 있네요.
그러니까 네가 안 속상해.
근데, 그치. 고등어 색깔 다르다. 자기는 항상 조금 먹어.
고등어가 뭐야?
응. 색깔 달라.
고등어도 있어?
제주 고등어 맛있지?
응. 아, 그래?
이건 일회용.
라자드 부동 크렘 브륄레. 줄여서 크렘 브륄레.
신나도.
응. 이거 고등어 아닌가? 또 다른 건가 보네? 꽁치 같은 건가? 다르네. 이건 청어 같은 건가 보다.
오늘은 뭐 튀김 같은 거 안 나오는구나, 떡이랑?
내가 고등어 이건 방어 같은 건가 보다.
맛있다.